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토요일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백사십억은 누구의 돈인가 편에서 지상파 티비에서는 처음으로 비비케이 사건을 본격적으로 다뤘습니다. 핵심 내용은 주가 조작에 속아 천억대 피해를 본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재판에 승소해 드디어 되돌려받을 수 있게 된 그 돈을 다스라는 회사가 중간에 받아가 버렸다는 겁니다. 다스는 소송에서 졌는데 말이죠. 뉴스공장에서도 몇 주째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대선 당시 비비케이 사건은 특검까지 했었습니다. 그 결론에 동의하지 않는 많은 이들이 존재하나 일단 그렇게 일단락됐죠. 하지만 이 백사십억은 그 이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재수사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돈이 왜 다스로 왔을까요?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 민정과 외교부는 왜 이 돈을 다스가 되돌려받도록 도왔을까요? 저는 오늘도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다스는 누구 겁니까? 김어준의 질문이었습니다. 자, 오늘 추석 교통특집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시사인 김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교통특집 방송인데 제가 아침에 오다 보니까 길에 차가 없어요.
네, 이제 연휴가 시작됐죠. 긴 연휴입니다.
<laughs> 이렇게 교통특집 방송이면 저희가, 어, 하긴 고속도로는 상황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 시내는 텅텅 비었습니다. 그래서 교통 추석 특집 방송이라 프로그램 협찬 멘트가 있습니다. 예, 그걸 김은지 기자가 해주시기로 좀 더 연습하시던데, 자, 해주십시오.
네, 김어준의 뉴스공장 명절 특근, 대한민국이 아끼는 물 제주 삼다수, 올해에도 가족을 위해 국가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서민의 원스톱 금융 파트너 일삼구칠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도착은 빠르게 가는 길은 편하게 유플러스 원내비, 고향 가는 길 안전운전이 최고의 보험입니다. 더케이 손해보험 에듀카, 귀성길 피곤할 땐 든든한 비락식혜로 재충전 비락식혜, 국민과 함께하는 든든한 행복에너지 한국전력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야, 어렵구나, 이거. 예. 하나도 버벅거리지 않고, 예, 한 번에, 단번에 협찬, 뭐라고 합니까? 광고라고 합니까? 협찬 멘트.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그럼 들어가 주세요.
예, 이제 할 일 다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어, 첫 뉴스는 저희는 열흘간의 휴가지만, 예, 휴가라기보다는 뭐라 그러죠? 공휴일, 예, 연휴가 시작됐지만, 세계는 여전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연휴가 시작되죠. 예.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중국을 방문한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이 미국은 북한과의 대화 채널을 열어두고 대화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틸러슨 장관은 구월 삼십일 베이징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과 만난 이후에 기자들과 한 말인데요. 그는 북한과 소통 라인을 가지고 있다. 블랙아웃 같은 암담한 상황은 아니다. 라면서 북한과 두세 개 정도의 채널을 열어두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어, 뭐 이 상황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또 트럼프 대통령이 또 세게 말하고 또, 예, 그러면 또 진정시키고, 어, 이거를 틸러슨 장관 혹은 뭐 트럼프 대통령과 참모들 간의 어떤 불화나 소통 부재나 이렇게 보는 시각이 여전히 존재하는데, 저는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봅니다.
네, 이미 트위터에 그렇게 썼습니다.
이제는. 한두 번이 아니라 몇 달째거든요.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보고, 근데 이렇게 거칠게 구속을 짜고 치는 건 처음 보네요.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틸러슨 국무장관이, 우리로 치면 외무부 장관이죠. 예. 국무장관이, 어, 북한, 그러니까 중국, 중국을 만나고 북한과 대화하겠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니까 우리 보수 야당에서는 이제, 어, 코리아 패싱, 예, 문재인 패싱이라고 하는데, 저로서는 참 이 주장은 이게 표준어인가요?
예, 계속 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얼척이 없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대북 제재와 대화를 병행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보수 야당에서는 지금이 대화할 때가 아니라고 했었어요. 그 맥락에서 지금 할 말은 미국을 공격하거나 그래야 되는 것이고, 지금 패싱한다는 얘기는 왜 우리는 대화 안 하냐는, 어, 이야기가 깔려있는 거 아닙니까, 전제가. 게다가 모든 대화 채널을 다 없앤 게 본인들이에요. 예? 모든 대화 채널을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휴전선에서 확성기로 이 대화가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랑. 예. 본인들이 다 없애버린 겁니다. 지난 구 년 동안. 그게 비판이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화 채널이 있는데도 대화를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계속 진작에 대화했었어야지 라고 말할 상황이었거나 하면 이 말이 나올 수 있죠. 어쨌든 어, 보수 야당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대화의 메시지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강성 메시지가 동시에 계속 나온 지가 벌써 한 두 달 이상 된 것 같고요.
어, 그, 그러는 와중에 또 북한은 러시아를 만났죠.
네, 틸러슨의 북한과의 대화 채널을 언급한 날요. 북한의 최선희 외무성 북미자, 북미국장이 러시아 외무부와의 회담이 만족스럽다라고 밝혔습니다. 조선중앙통신도 이번 회담에서 한반도 정세 등에 대한 심도 있는 의견 교환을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북한은 아직까지 틸러슨의 발언에 대해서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쁘게 이제 채널에 돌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북한은 러시아를 만나고 미국은 중국을 만나고
네, 또 트럼프 대통령이 십일월 달에요. 한중일 연쇄 방문을 앞두고 있어서 국면 전환 시도가 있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뭔가 말을 하겠죠. 이때 올 때 한중일을 연쇄 방문하는 거니까 이 오기 전에 어, 뭘 만들어 놓고 오겠죠. 예. 결론을 지어러 오는 것이지 대화를 처음 시작하러 오는 게 아닐 테니까. 여하간 바쁘게 돌아갑니다. 현재 전쟁은 안 납니다. 그리고 자, 어, 제가 오늘 차 타고 오면서 야, 길에 이거 아무도 없는데 <laughs> 뉴스공장 이 시간에 하면 누가 듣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좀 널널하게 해야 되겠다 <laughs> 생각하면서 왔어요.
네, 팟캐스트로 다시 듣는 분도 워낙 많으시니까요.
네, 그렇긴 한데 지금 라이브로 듣는 분은 몇, 몇 분이나 될까요?
네.
예. 자, 저희가 서울 방송인데 서울 경기 기본적으로는 아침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laughs>
시내에는 텅텅 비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국방부 댓글 사건 제조사 티에프가 내부 통신망 서버를 복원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결과 사이버사의 심리전단이 청와대로 보낸 문건을 무더기로 발견한 건데요. 사백육십 건이 넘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심리전단의 댓글 작전 결과뿐만이 아니라 유명인들의 에스엔에스 동향까지 포함돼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군의 댓글 공작을 일일이 보고받았다라는 의혹이 사실로 확인된 겁니다.
뭐 그거는 뭐 다들 짐작했던 바인데 저는 그 보고의 루트가 이게 사실 큰 문제라고 봅니다. 이게 어, 전시에 작전 통신하는 망, 예, 군과 청와대가 그 망으로 연예인들 동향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야, 촛불 시위 어떻게 되고 있다. 아니면 어, 선거 관련 정보들.
그렇죠.
이, 이 망이 국방부와 청와대 사이에 기본적으로, 어, 전쟁이 났을 때나 위기 상황에 작전 통신하는 비밀망인데 이런 걸로 이거 했다는 겁니다. 연예인들이 지금 어떻고 보수는 안보라고 주장해 오는 항상 보수인데, 예, 개뿔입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이번엔 또 국정원 관련된 소식인데요. 이명박 정부의 국정원이 블랙리스트에 오른 연예인의 마약 투약설을, 투약설을 퍼뜨릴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검찰은 이 계획을 수립하는 데 청와대 지시가 있었는지와 계획이 실제 실행됐는지 수사하고 있는데요. 원세훈 원장 시절 국정원은 심리전단 등을 동원해서 기욱 씨가 프로포폴을 투약했다는 소문을 인터넷과 증권가 찌라시에 유포한다라는 계획을 세워서 상부에 보고했습니다.
어, 보수 정권 하에서 이제 정권의 불리한 사건이 터질 때, 어, 연예인 관련 뉴스가 터지는 경우가 많다. 이런, 어, 음모론이라고 치부되는 이야기들이 있었죠. 예. 어, 모든 연예인 사건이 다 이런 케이스는 아닐지 몰라도 그렇게 일부러 타이밍을 맞춰 터트린 사건이 있었구나.
네, 이번에 증명이 된 건데요.
예.
실제로 이천십이 년을 전후해서 기획실을 포함해서 유명 연예인들의 프로포폴 투약설이 사실도 확인되지 않은 채 급속하게 확산됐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모든 사건이 다 그런 건 아닐지 몰라도, 예, 일부러 터트린 타이밍을 맞춰서 일부러 터트린 사건이 있었구나라고 강력하게 믿게 만드는 문건이, 이게 음모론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
네, 심지어 청와대에서도요, 민정수석실과 홍보수석실에서 관련된 소문을 확인하라고 국정원이 지시했다라고 합니다.
시, 실행이 됐건 안 됐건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엔 여기 이제 이 문건이 구체적으로 실행됐는지 안 됐는지, 이 문건, 요, 요 특정 문건이 그대로 실행됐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됐는데, 중요한 거는 국정원이 연예인 스캔들을 관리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필요할 때, 어, 그걸 터트린다. 이런 공작을 했다는 거죠. 예. 사실 과거 되돌아보면 이렇게 의심받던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어, 서태지 이지혜 씨 결혼건이었죠. 예.
이혼건, 예, 예.
아, 이혼건, 예. 결혼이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네, 결혼도 했으니까 이혼을 하긴 하는데요. 예, 이혼건이 터졌었습니다.
예. 지적 감사하고요.
예.
<laughs> 이중 지적이네요. 예.
예, 도와드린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의구심에 나름의 근거가 있었어요. 그 민정수석이 정동기 민정수석이셨습니다. 그때. 예. 이분이 누구냐면 이천칠 년 대선 한나라당 경선 때 도곡동 땅 실제 주인이 누구냐로 아주 크게 논란이 됐던 적이 있죠. 예. 그때 도곡동 땅이 이명박 후보의 땅이라고 볼 증거가 없다라고, 어, 요즘 하는 표현으로 쉴드를 적극적으로 쳐서 결정적으로 이명박 후보의 손을 경선 일주일 전에 들어준, 어, 당시 대검 차장이었어요. 네, 그 인연으로 나중에, 어, 민정수석이 됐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거라고 보는데, 그런데 이, 그 정동기 차장이 검찰을 나와서 직후에 바로 법무법인 바른의 공동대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인수위, 이명박 대통령 인수위 들어갔다가 민정수석이 되는 코스를 밟는데, 이 바른이 이지혜 씨 법률 대리인이었어요, 그때. 예. 근데 그것만으로 어떻게, 어, 음모론이라고 하느냐. 당시 이제 서태지 씨 쪽의 대리인들은, 어, 자신이 대리하는 것이 서태지인지 몰랐어요. 예, 서태지 씨가 아니군요. 가명이니까. 어, 그리고 판사도 몰랐어요. 왜냐면은 둘 다 본명이 아니고, 예, 게다가, 어, 본명만을 판, 저기 뭡니까.
대리인이 나오니까요. 직접 나오지 않고. 예.
법률 대리인들이 법정에 나와서 비공개로 다투니까, 어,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법원 공무원의 제보를 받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예. 법원 공무원은 아무도 모르는 이 자식 본명을 어떻게 합니까? 예. 게다가 알았다고 치더라도 그걸 스포츠지에 제보해서 본인이 얻는 이득이 무엇이고, 더 나아가서 제보를 받은 스포츠지는 이 정도 되면 크로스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서태지 본인도 모르고, 서, 서태지 본인도 확인해 주지 않고, 서태지 본인도 모르고 판사도 모르는 걸 어디 가서 확인을 합니까? 확인을 해야 뉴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의혹들이 터져나왔었죠. 예. 이게 확인이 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앞으로도. 어쨌건 국정원이 정권 안위를 위해서 연예인 스캔들을 기본으로 관리하고 있었다. 예. 공작 정권이었어요, 기본적으로. 그 수준도 양아치 수준이에요. 자, 어, 뉴스 한두 개 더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공작과 관련된 내용이 또 있는데요. 한겨레 이십일이 연예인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국정원 문건 열네 건을 보도했습니다. 내용들이 굉장히 세세한데 연예인들의 퇴출 시기와 방법까지 쓰여 있습니다. 여기에는 윤도현, 김규리뿐만 아니라요. 신해철, 김어준 공장장 이름까지 쓰여 있습니다.
여권은 저희가 직접 취재한, 어, 기자를 약 일 분 이내에 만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어, 다음 뉴스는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이 지난주 금요일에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온 증언이 굉장히 눈길을 끄는데요. 박원오 전 승마협회 전무의 폭로가 있었습니다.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이 정유라 씨 승마 지원과 관련해서 브이아이피란 말을 언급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시킨 일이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박 전 전무는 세상에 알려지면 탄, 탄핵감이기 때문에 입 조심하라는 말도 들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말 사주라고 했는데 그게 알려지면 탄핵감이다. 그리고 당신 입 열면 죽는다. 저는 여기서 죽는다는 사회적으로 매장이 아니라 진짜로 죽는다라는 의미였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박원오 씨는 핵심이죠, 사실은. 예. 저, 예.
네, 정유라 씨 승마 코치역이기도 됐고요.
어릴 때부터 관계를 맺어왔고, 어, 독일, 독일에서 승마 지원을 받게 되는 과정 전체를 다, 예, 가장 잘 아는 사람인데, 일 심에서는, 일 심이 아니라 이전까지는 안 나오다가, 예.
네, 삼성과의 커넥션 중심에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이재용 어, 부회장 판결이 나니까, 예, 나와도 된다고 생각하신 건지, 또 뭐 몸이 안 좋다고 하니 그게 나아진 건지 이유는 모르겠으나 드디어 처음으로 직접 발언이 나온 겁니다.
네, 적극적으로 진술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건 일방의 주장이긴 한데 이 박원호, 어, 전무의 말이 맞다면 삼성은 다 알고 있었던 거죠. 자기들의 행위가 어떤 의미인지. 예. 그 심각성이나, 예, 범죄성을 정확하게 다 알고 있었던, 탄핵될 거라고 얘기했었으니까요. 예. 그리고 죽을 수도 있다. 예, 무슨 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네.
어, 끝낼까요, 먼저?
네, 그러시죠. <laughs>
왜냐면은 지금 김한 기자가 앞에 앉아서 눈을 깜빡깜빡거리고 있거든요. 예. 지금까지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국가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서민의 원스톱 금융 파트너 일삼구칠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도착은 빠르게 가는 길은 편하게 유플러스 원내비. 고향 가는 길 안전운전이 최고의 보험입니다. 더케이 손해보험 에듀카. 귀성길 피곤할 땐 든든한 비락식혜로 재충전 비락식혜. 국민과 함께하는 든든한 행복에너지 한국전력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야, 어렵구나, 이거. 예. 하나도 버벅거리지 않고, 예. 한 번에, 단번에 협찬, 뭐라고 합니까? 광고라고 합니까? 협찬 멘트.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그럼 들어가 주세요.
예, 이제 할 일 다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어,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토요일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백사십억은 누구의 돈인가 편에서 지상파 티비에서는 처음으로 비비케이 사건을 본격적으로 다뤘습니다. 핵심 내용은 주가 조작에 속아 천억대 피해를 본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재판에 승소해 드디어 되돌려받을 수 있게 된 그 돈을 다스라는 회사가 중간에 받아가 버렸다는 겁니다. 다스는 소송에서 졌는데 말이죠. 뉴스공장에서도 몇 주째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대선 당시 비비케이 사건은 특검까지 했었습니다. 그 결론에 동의하지 않는 많은 이들이 존재하나, 어, 첫 뉴스는 저희는 열흘간의 휴가지만, 예, 휴가라기보다 뭐라 그러죠? 공휴일, 예, 연휴가 시작됐지만 세계는 여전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연휴가 시작되죠. 예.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중국을 방문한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이 미국은 북한과의 대화 채널을 열어두고 대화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틸러슨 장관은 구월 삼십일 베이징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과 만난 이후에 기자들과 한 말인데요. 그는 북한과 소통 라인을 가지고 있다. 블랙아웃 같은 암담한 상황은 아니다. 라면서 북한과 두세 개 정도의 채널을 열어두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어, 뭐 이 상황은 계속해서 밤 추석 교통특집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시사인 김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교통 특집 방송인데 제가 아침에 오다 보니까 길에 차가 없어요.
네, 이제 연휴가 시작됐죠. 긴 연휴입니다.
<laughs> 이렇게 교통 특집 방송이면 저희가 어, 하긴 고속도로는 상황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 시내는 텅텅 비었습니다. 그래서 교통 추석 특집 방송이라 프로그램 협찬 멘트가 있습니다. 예, 그걸 김은지 기자가 해주시기로 좀 더 연습하시던데, 자, 해주십시오.
네, 김어준의 뉴스공장 명절 특근, 대한민국이 아끼는 물 제주 삼다수, 올해에도 가족을 위해.
일단 그렇게 일단락 됐죠. 하지만 이 백사십억은 그 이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재수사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돈이 왜 다스로 왔을까요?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 민정과 외교부는 왜 이 돈을 다스가 되돌려받도록 도왔을까요? 저는 오늘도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다스는 누구 겁니까? 김어준의 질문이었습니다. 자, 오늘